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사 일차로 돌아왔습니다. 어, 다들 오늘 하루도 또 힘차게 보내고 있으신지 모르겠네요. 자, 오늘 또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저희 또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사 세트를 진행할 거고요. 유산소 같은 경우에 먼저 동작을 소개해 드릴게요. 자, 유산소 운동은 저희 백 런지 좀 많이 했잖아요. 그 동작을 좀 응용해서 저는 프론트 런지보다 백 런지를 조금 더 추천드려요. 자, 백 런지를 하면서 팔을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이 동작을 하는 이유는 유산소를 <laughs> 위해서 제가 이제 뛰는 동작은 최대한 줄이고 있어요. 층간소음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뛰는 동작 없이 유산소는 이렇게 진행을 해볼 거고요. 두 번째 동작은 저희 오늘 펄스 스쿼트를 할 거예요. 자, 다리를 이렇게 스쿼트 하실 때 솔-, 조금 다리가 아프신 분들은 발, 발만 이렇게 바깥쪽으로 많이 보내지 마시고 발끝을 약간 바깥쪽으로 돌려서 무릎도 이 발끝에 맞춰서 내려가 주시는 동작, 그리고 무릎이 아프기 전까지만 한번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측면에서 보여드리면 펄스라는 게 약간 이렇게 뛰는 거잖아요. 그래서 밑으로 내려가서 한 번 정도 하나 그대로 일어나는 거예요. 한번 펄스 주고 up, 다시 앉았다가 up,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동작도 총 스무 개 갑니다. 자, 세 번째 오늘 상체 같은 경우에는 플랭크 동작에서 조금 어깨까지 같이 써보는 동작으로 갈 거예요. 자, 플랭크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 여기서 그대로 다리는 좀 벌려주세요. 팔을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할 때 이제 어깨 레이즈 효과가 좀 날 수 있어요. 그리고 만약 이 동작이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무릎을 대고 진행해 주시면 되세요. 여기서 발 떼고, 자, 이렇게 무릎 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무릎은 이 무릎과 발 넓이는 넓게 벌릴수록 조금 더 안정적이기 때문에 그것도 좀 참고해 주세요. 자, 마지막 네 번째 동작도 저희 플랭크 동작에서 <laughs> 들어갈 거예요. 자, 플랭크 동작에서 복근을 최대한 쓰면서 상체도 같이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플랭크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옆구리를 좀 쓰는 동작을 함께 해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거의 하복부 위주로 운동을 하면서 어, 옆구리 운동을 많이 안 했던 것 같아서 오늘은 옆구리를 집중 타겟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 런지 하면서 손을 위로 터치하는 백 런지 잭 먼저 들어가 볼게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자, 호흡하시고 이제부터 진짜죠? 자, 다리 적절하게 벌려주시고 준비한 상태에서 저는 손을 모으고 시작할게요. 자, 펄스까지 스무 개요. 시작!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좋아요. 여섯, up, 일곱, up. 밑에서 펄스 잘 주시고, 여덟, 아홉, 일어날 때 호흡 뱉는 거 잊지 마세요. 열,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화이팅! 여섯, 무릎 아프신 분들 너무 많이 앉지 마시고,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자, 호흡해주세요. 자, 세 번째 동작인 플랭크에서 레이즈까지 가볼게요. 자, 플랭크 동작 만들어주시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올릴 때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자, 잠깐만 쉬었다가 마지막 네 번째도 플랭크이기 때문에 잠깐 무릎 내려주시고 사이드, plank side jack 갈 거예요. Plank side crunch. 자, 제가 잭을 너무 좋아해서. 자, 준비. 스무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자, plank side crunch를 하실 때 시선은, 어, 이렇게 바닥만 보고 그냥 이렇게 다리만 올려주시려고 하면 잘 안 돼요. 약간 옆구리를 저처럼 <laughs> 겹쳐준다는 느낌으로 옆쪽으로 확실하게 밴딩해주는 모션을 취해주시면 더 효과적입니다. 후.
조금 빠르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번에는 <laughs> 조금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카운팅 속도를 좀 천천히. 천천히가 더 힘듭니다. <laughs> 자, 두 번째 세트 한번 들어갈게요. 다시 다리 뒤로 보내면서 백런지 잭 준비하시고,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백런지 잭은 저희 유산소로 가볍게 몸 풀듯이 하는 거기 때문에 너무 많이 안 앉으셔도 돼요. 너무 앉으시면은 또 무릎에도 아플 수 있고 부담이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 터치만 하고 온다고 생각해 주세요. 자, 호흡하시고 두 번째 펄스 스쿼트 스무 개 가볼게요. 다리 벌리고, 자, 준비. 이것도 천천히. 자, 시작. 하나, 후, 둘, 후, 셋, up, 넷, up, 다섯, up, 여섯, up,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바닥 보지 마시고 하나, 후, 화이팅! 둘, up, 셋, up, 무릎 모이지 않게, 넷, up, 다섯, 후, 여섯, 후, 네 개 더, 일곱, 후, 여덟, 후, 두 개 더, 아홉, 후, 라스트, 열, 오케이. 아, 지금 속도 괜찮나 모르겠네요. <laughs> 자, 자, 세 번째 저희 플랭크의 레이즈 동작. 힘드시면 무릎 대시고, 자, 준비. 자, 발 조금 벌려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배에도 힘주세요. 열, 하나, 둘, 셋, 팔 올릴 때, 넷, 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오케이.
오늘 플랭크 동작이 두 개가 들어가는데 이 동작은 그냥 있는 것 자체가 운동이기 때문에 <laughs> 천천히 하면 천천히 할수록 더 좋아요. 운동 효과가 아주 좋아요. <laughs> 자, 네 번째 플랭크 사이드 크런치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플랭크 동작 준비 시작! 시선이랑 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후. 잠깐만 쉴까요? 아, 운동한 지 십 분 아직 안 됐네요. 자, 호흡하시고. 자, 이 속도로 한번 오늘 남은 두 세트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자리 일어나서. 자, 쉬실 분들은 <laughs> 멈춰서 얼마든지 쉬실 수 있기 때문에, 자, 체력이 남는 분들을 위해서 바로 갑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개 더, 아홉, 열. 오케이. 자, 호흡하시고 두 번째 펄스 스쿼트 갈 거예요. 자, 준비. 손 모으고 각자 방식으로. 자, 시작. 하나, 후, 둘, 후, 셋, 후, 펄스, 넷, 다섯, 여섯, 일어날 때 호흡, 일곱, 여덟, 아홉, 열, 화이팅! 하나, 벌써 세 번째 세트라는 거. 네, 둘, <laughs> 셋, 넷, 다섯, 여섯, 화이팅! 일곱, 여덟, 아홉, 라스트, 열. 후. 중간에 말을 하면 안 되겠어요. 카운팅 헷갈리니까. 자, 준비.
플랭크 자세에서 레이즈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배 당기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자, 무릎 대고 잠깐 쉬었다가 플랭크 사이드 크런치까지 한번 가볼게요. 오늘 천천히 하는데도 중간에 쉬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땀이 벌써 나기 시작했어요. 자, 화이팅! 자, 다리 뒤로 보내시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나이스. 자, 삼 세트 끝. 자, 이제 마지막 사 세트 하나 남았죠? 화이팅, 화이팅! 자, 바로 가봐야겠어요. 준비. 좋아요. 음, 다 하고 스트레칭 한번 길게 가볼게요. 조금 쉬는, 쉬는 타임이 필요할 때인 것 같아요. 자, 호흡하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공간이 좁아요. 여덟, 아홉, 열. 자, 호흡하시고 와이드 스쿼트 준비하실게요. 자, 다리는 골반보다만 살짝 넓게. 자, 준비. 시작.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화이팅! 여덟, 후, 아홉, 열. 자, 열 개 더. 하나, up, 둘, up, 셋, up, 넷, up, 다섯, 후, 여섯, 화이팅! 일곱, 올라오고요. 자, 여덟, 포기하지 말고 두 개 더. 아홉, 마지막 열. 나이스! 벌써 두 개 끝났어요. 자, 이제 상체하고 복근하면 끝! 화이팅!
자, 호흡 좀 하고요. 준비! 플랭크 레이즈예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더, 열. 오케이. 자, 무릎 대고 후. 잠깐 호흡하시고, 자, 라스트 호흡만 더 할게요. 옆구리. 자, 준비. 플랭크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오케이. 나이스. 자, 오늘도 네 세트 이렇게 총 클리어 했습니다. 자, 모두 너무 고생하셨어요. 아, 자, 물 드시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뒤에 운동을 또 이어서 하실 분들은 여기서 커트하시고 바로 넘어가시면 되시고요. 자, 이제 스트레칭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매트에 누워서 오늘은 엎드려서 먼저 진행을 할게요. 플랭크 동작이 많았기 때문에 허리 먼저 풀고 간다는 신호예요. 자, 호흡하시고 가슴 옆에 손 드시고 상체 들어서 엉덩이 뒤로 보내시고 뒤꿈치 쪽에 만나서 그대로 호흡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내려가서 상체 드시고 엉덩이 뒤로 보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자, 네 발 자세 한번 테이블, 테이블 자세 만드시고 발끝 세워서 무릎 들고 그대로 down dog 자세 한번 가볼게요. 자, 이때 호흡 한번 쭉 뱉으시면서 고양이 기지개 핀다는 느낌으로 쭉 밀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천천히 한 손 한 손 앞으로 가서 다시 한번 플랭크 하듯이 내려와서 푸시업 하듯이 상체 올리시고 엉덩이 뒤로 보내서 허리 한번 다시 풀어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일어나서 그대로 왼쪽 손을 오른쪽 팔 안쪽으로 넣어서 자, 어깨 한번 스트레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일어나서 자, 반대쪽 손 넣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대로 일어나서 자리에 하늘 보고 누워주실게요. 자, 하늘 보고 누워주신 다음에 그대로 다리 하나를 이렇게 꼬아서 사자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 지금 저는 오른쪽 다리를 꼬았기 때문에 왼쪽 허벅지 안쪽에 손을 넣어서 위로 당겨 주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 다리 바꿔서 그대로 이번엔 왼쪽 다리를 올렸기 때문에 오른쪽 허벅지 안쪽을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천천히 그대로 자리에 앉아 주실게요. 자, 양쪽 다리 발바닥끼리 마주 대시고, 자, 발 잡고 상체 펴서 정면 바라보신 다음에 천천히 내려가 볼게요. 발, 발에 내 배꼽이 먼저 닿는다는 느낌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지금부터는 목에 힘 풀어서 쇄골이랑 턱이 닿는다는 느낌으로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천천히 올라와 주시고요. 자, 옆쪽으로 다리 쭉, 양쪽 다리 다 뻗어서 앞으로 그리고 다리 털어주실게요. 하나, 둘, 셋. 끝났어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오늘 이제 운동 시간은 이렇게 스트레칭까지 해서 한 이십 분 정도 딱 맞춘 것 같아요. 앞에 설명 빼고 이십 분 조금 안 되게. 자, 오늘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보일러 때문인지 <laughs> 오늘 이렇게 땀이 흐르는 거는, 어, 오늘 사 일차 때 처음인 것 같아요. 어, 쉬지 않고 일단 계속 갔기 때문에 그럴 수 있고, 내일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수건을 한번 다시 이용해 볼게요. 대신 내일은 수건 두 개를 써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 테니까 수건 꼭 준비해 주시고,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